코엑스 창업박람회 마지막 날 차입니다. 지금 마지막 날이고요. 어, 지금 마감은 한 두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앞둔 상태인데 아직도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었고요. 어, 오늘은 비가 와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또 생각보다 좀 많이 사람들이 오셨어요. 아무래도 창업박람회 자체가 굉장히 좀 오랜만에 또 열리다 보니까, 그리고 위치 자체가 코엑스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어, 관심을 갖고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, 어, 멘트를 하기가 좀 어렵네요. 골프 업체도 보이고, 어, 스터디 카페는 여전히 관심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요새는 무인 시스템의 할인마트 이런 것도 많이 좀 등장을 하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, 배달 찜닭. 아, 뒤쪽은 아무래도 조금 한산한 모습인데요. 어, 좀 한산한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철수를 하는 것도 보이네요. 그래도 아직 한 시간 반이 남았기 때문에 네, 열심히 마무리해야 되는데 어, 현장 모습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, 조금 서둘러서 걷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입구 쪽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고요. 어, 네 시에 입장 마감이 되기 때문에 아마 네 시가 되기 전까지는 사람들이 좀 많이 몰리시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시식을 하는 곳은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 모습이 보이죠. 어, 휴게소까지도 보이고요. 굉장히 많죠. 네. 어, 요 몇 년 사이에도 요 정도 인원이면 굉장히 좀 많은 관람객들이 온 게 아닌가 생각될 정도로 어, 좀 사람들이 좀 많이 찾아주셨고요. 어, 다음 달에 있을 광주 창업박람회까지 기대가 될 법한, 어, 그런 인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더 리터, 어, 일 리터 커피로 유명하죠. 네. 네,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아서 이 정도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네. 네. 네, 창업박람회 많이들 찾아주시고요. 어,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지만 올해까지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하루엔소쿠도 그리고 창업박람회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